씬 일에 하나. 레디 액션.
이사 오셨나 봐요.
저기 담배 냄새가 너무 많이 들어오는데 혹시 다른 데 가서 펴 주시겠어요?
왜 아까 내 말 씹었어요? 왜 아까 내 말 씹었냐고! 아까 왜 내 말 씹었어요? 아까 내 말 씹었어요? 아까 내 말 씹었어요?
싸우세요?
아까 내 말 왜 아까 내 말 씹었어요? 아까 내 말 씹었어요?
내 말 씹었어요?
세대 현관에서 호출 신호가 옵니다.
어, 일동야.
우리 집 화장실이 고, 고장이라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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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녕.
나왔어.
뭐가 나와?
아마 설사가 앞다리가 쑥, 뒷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아.
먹자.
어. 물 좀 가져올게. 아, 뜨거. 아,
어, 괜찮아?
어, 아미야, 어, 아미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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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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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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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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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어, 어떻게, 봐봐, 봐봐, 봐봐. 어떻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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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나왔어요.
나왔어.
내 말 씹었어요?
나왔어. 나왔어. 내가 하지 말랬잖아. 경고했잖아.
왜 내 말 안 들었어요?
아까 내 말 왜 씹었어?
하지 말라니까.
하지 말랬잖아.
매운 거 먹지도 못하면서 왜 불닭볶음면을 먹어요?
불닭볶음면도 못 먹으면서 이렇게 매운 걸 먹었어?
나 불닭 마니아인데.
아, 제 입맛 생각하다가.
알지도 못하면서 웬 개잡소리세요?
제 입맛 생각만 하다가 그만 말실수를 했네요.
누구시냐고요?
그 남자 제가 멀리하라고 했죠.
그 남자를 멀리하라고 했죠?
또 오줌을 싸놨구나.
그러니까
카레를 먹으면 안 되고 사료를 먹어야 된다고 했죠.
걔는 사료를 먹어야지 왜 카레를 먹여요?
강아지는 사료를 먹어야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걸음을 지나왔어요.
아니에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되돌릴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놈 새끼가 오줌을 싼다고.
내가 도와줄게요.
되돌릴 수 있어요. 도와드릴게요.
어떻게?
마시면 덜 매울 거야.
유당분해 못하는데?
유당을 제거해서 속이 편한 우유라고. 강아지는 초콜릿 먹으면 위험하니까요.
네, 출출할시 생생우동 동아급 소방서입니다. 무슨 일이신가요?
일동이가 쓰러졌어요.
진정하시고요. 누가 쓰러졌나요?
이, 일동이가.
지금 쓰러진 환자분 어떤 상태이신가요?
모르겠어요. 초코우유 마시다가 그렇게 됐어요.
어, 계신 곳으로 저희 소방대원 금방 도착할 겁니다. 진정하시고 좀 기다려주세요.
네, 빨리 와주세요. 빨리요.
근데 아까 내 말 왜 씹었어?
잡고 있어. 나는 너를 묻고 있어. 나는 너를 잡고 있어. 바람 부는 계곡에서 나는 너를 잡고 있어. 나는 너를 묻고 있어. 나는 너를 잡고 있어.
다 마시고? 다 마셨다. 자, 그냥 다 마셨다. 찍어. 하늘 한번 봐주세요. 컷! 오케이.